안녕하십니까, 신용복 팀장입니다. 6월 13일 오전 시간 8시 30분이 지납니다.
잠시 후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어제 고객님과 통화를 하고 약속을 이행하기 위해서
다음 안내까지 직진입니다.
파주 탄현면 쪽에 에어컨 가스를 들어갑니다. 부지런해야 먹고 살죠. <laughs> 약속은 소중합니다. <clears throat> 거리는 한 20km 되는 것 같아요. 20km. 도착하면 9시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에어컨 설치를 잘 하시면 가스는 많이 새지 않습니다. 설치했는데 뭐 하루 이틀 만에 가스 샜다, 가스가 샌다, 뭐 일주일 만에 샌다 그러면은 거의 배관 불량이 많죠. 배관 불량 아니면 프리에어 체결부에 불량이 있고, 초창기에는 진공을 잡지 않고 에어퍼지라고 해서 이제 관을 연결하고 고압을 풀고, 그 다음에 저압 3방 밸브 쪽으로 해서 이제 에어를 빼고, 그런 식으로 해서 마무리를 했죠. 고장 확률이 그때 같은 경우는 진공을 초창기는 안 잡고 그 에어퍼지 방식 했으니까
1km 앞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그때는 한 1년에 한 대 정도 이렇게 나온 것 같아요. 지금은 뭐 1년에 한 대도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거의. 뭐 1년 설치해서 불량이 안 나오면 아주 따봉 아닙니까? 1년 내 설치하고. 지금 설치를 이쪽 일산에서만 2005년도부터 했으니까 2005년부터 해가지고 계속 했는데 불량이 없어요, 불량이. 초기 설치 잘 하시면 제품도 사람 마음 알아주죠. 그래서 잘 돌아갑니다. 에어컨은 처음에 설치를 잘 받으시면 크게 문제가 없다. 문제가 안 되게 설치하는 거는 이제 배관 연결, 그 다음에 신호선, 전원선 화재 날 수 있으니까. 그리고 에어컨에서 응축수가 나오니까 물 빠지는 걸 고려하겠죠. 물 빠지는 거. 뭐 여름에 이제 냉난방기를 다시는 분 있어요. 여름에는 몰라요. 꼭 참고하세요. 제가 영상 찍으면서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여름에 에어컨을 사용하면은 실외기에서 그 응축수라고 해서 물이 나와요. 물이 공기 중에 수분이 모여서 밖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물이 나오죠. 여름에는 문제가 안 되는데 겨울에는 에어컨 실외기에서 물이 나와요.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1km 앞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겨울에. 그래서 여름에 냉난방기 타셔가지고 잘 쓰시다가 겨울에 음지 햇빛이 안 들어오는 곳에 설치하셨다가 막 이런 길가에 설치하게 되면은 실외기에서 재상수 그 실외기 뒤쪽에 얼려있던 그 성에가 녹으면서 물이 쫙 흘러 내려와요. 그러면 바닥면이 얼겠죠. 얼어가지고 사람이 다칠 수도 있고 그러하니까 냉난방기 실외기는 위에 매달 때도 문제예요. 위에 매달아 떨어지니까 그거를 생각하셔가지고 냉난방기의 실외기는 설치를 하셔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고 내용으로 말씀드리고요. 오늘 또 날씨가 상당히 좋아요. 오늘 날씨는 차가 서 있으니까 잠깐 볼게요. 21.2도가 되겠습니다. 21.2도. 낮 기온은 23도. 21.2도, 23도. 근데 지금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딱 좋아요. 낮 되면 한 27도까지 올라갈 것 같은데요. 신팀장 생각에. <laughs> 지금은 운정 신도시를 지나서 운정 신도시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위치는 베델교회. 네, 신호 딱 걸렸습니다. 신호 잘 지켜야죠. 그 앞에 카메라 있는 데에서 황색에서 건너왔다. 그러면 100% 지킵니다. 타임을 잘 보셔야 돼요. 좀 재수가 없으려면 벌금 냅니다. 우리처럼 저처럼 하루 일해서 먹고 사는 사람들은 조심해야죠. 먹고 사시는 분들은. <laughs> 다들 조심하셔야죠. 뭐 딱지 벌금 내서 좋은 거 아니지 않습니까? 물론 이제 이미 끊겼다 그러면 사회에 봉사하는 의미로 그냥 기분 좋게 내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북구로 들어가 가지고 그게 이제 또 좋은 일 써지지 않습니까? 예, 어딘가는 다 좋은 거 써지겠죠. 좋은 곳에. 자, 오늘 또 즐거운 시간 되시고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안전장비를 꼭 착용하시고 깔끔하고 훌륭한 일을 즐겁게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차가 정차되어 있으니까 신팀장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